어, <laughs> 너무 잘한다 진짜. 무궁화꽃이 피었습니다. 무궁화꽃이 피었습니다. 어, 승찬이 미끄러지면 잡혀. <laughs> 승찬이 잡혀서 내려와.
일로 와, 승찬이 일로 와. 내려와.
승찬이 내려와, 잡혔어.
미끄럼틀 타고 일로 와.
이 미끄럼 타는 할머니한테
미끄럼틀 타고 일로 와, 일로 와.
봐줘, 봐줘.
아, 한 번만이야. 또 시작.
무궁화꽃이 피었습니다. 무궁화꽃이 피었습니다. 어, 큰일 났네. 무궁화꽃이 피었습니다. 무궁화꽃이 피었습니다. 어, 지금 잡혔어. 이 움직이는 거 봤어. 이제 이제 세훈이밖에 이제 세훈이하고 승찬이하고 이제 살려줘야 돼.
끝에부터 세훈이랑 승찬이만 믿어야 되겠네. 승- 세훈아 잘해.
무궁화꽃이 피었습니다.
그렇지, 그렇지.
어, 승찬이가 살려줄 것 같은데. 무궁화꽃이 피었습니다. 무궁화꽃이 피었습니다.
아, 나도 이렇게 날려볼 걸 그랬다.
무궁화꽃이 피었습니다.
세훈아 가만히 있어. 어떻게?
무궁화꽃이 피었습니다. 무궁화꽃이 피었습니다.
잘하고 있어, 잘하고 있어.
우와, 무궁화꽃이 피었습니다. 우와, 무궁화꽃이 피었습니다. 무궁화꽃이 피었습니다.
오,
우와, 너무 잘한다. 무궁화꽃이 피었습니다.
완전 잘한다.
무궁화꽃이 피었습니다.
어, 미안. <laughs> 세훈이도 와요.
세훈이 잡혔는데 승찬이, 승찬이 혼자 살았어.
세훈이도 일로 와. 어, 승찬이만 남았어. 승찬아 화이팅!
승찬이가 이 사람들을 다 살려, 살려줘야 돼.
승찬아.
승찬이 화이팅!
저, 저 표정 봐.
무궁화꽃이 피었습니다.
그렇지.
호랑이 화이팅!
무궁화꽃이 피었습니다.
그렇지.
무궁화꽃이 피었습니다. 무궁화꽃이 피었습니다. 무궁화꽃이 피었습니다. 여기 여기 여기. 여, 여, 여기를 끊어야 돼.
여기 쳐야 돼, 여기.
여기를 쳐야 돼.
괜찮아, 여기, 여기 쳐야 돼, 여기, 여기.
무궁화꽃이 피었습니다. 무궁화꽃이 피었습니다. 어우, 야, 너무 잘한다. 무궁화꽃이 피었습니다. 무궁화꽃이 피었습니다. 아이고, 무궁화꽃이 피었습니다.
진짜 잘한다. 그렇지.
어.
여기를 딱 치는 거야.
무궁화꽃이 피었습니다.
삼촌이랑 할머니 손을.
무궁화꽃이 피었습니다.
그리고 도망가는 거야.
어, <laughs> 큰일 났네. 와, 무궁화꽃이 피었습니다.
그렇지, 그렇지.
무궁화꽃이 피었습니다.
예!
<laughs> 작은 아빠 닮았어, 잡았어.
어, 잡았어, 잡았어. 잡혔.